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찬송가 260장 부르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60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화요일 오늘은 대흥의 부흥과 몸이 안 좋은 환우들을 위하여 함께 중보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흥의 모든 부서들이 캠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캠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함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새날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마음을 모아 아버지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대흥의 공동체와 아버지 환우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대흥교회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고 주님 사랑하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이 교회가 아버지를 온전히 높여드리며 하나님 아버지 많은 믿는 자들을 아버지 주님께로 인도하는, 또 믿지 않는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생명이 넘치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능력이 충만하여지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생명이 구원케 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금 아버지 몸이 좋지 않아 아버지 투병 중인 귀한 환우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지체들이 있고, 아버지 지금도 병원에 아버지 입원하여 있는 아버지 또한 요양병원에 있는 여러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주님 주시는 새 힘 얻어 아버지 귀하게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귀한 환우들을 온전히 덮고 그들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두빛나래 모든 공동체와 부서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캠프를 준비하는 리더들과 하나님 귀한 영혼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부으시는 은혜와 생명의 복음을 온전히 누리며 그들이 아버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귀한 은혜의 정말 이 캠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앞에서 이끌어가는 모든 사역자들과 리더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모든 일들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1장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1장 1절부터 23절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봉독하도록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내가 또 너희 조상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에 내가 기뻐하겠느냐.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남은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이 벌할 해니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모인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랑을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무엇을 하러 오셨나요? 그렇죠. 기도하러 오셨지요? 저도 기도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참 당황스럽게도 오늘 읽은 본문에는 기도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하러 나왔는데 그럼 이럴 때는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 33장에 있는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런 말씀을 주시면 딱 맞을 텐데 오늘 본문 11장 11절에서는 너희들이 부르짖어도 내가 듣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14절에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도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11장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필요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그것이 없으면 기도조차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되는 그 중요한 한 가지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전반부에는요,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2절과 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11장 초반부에서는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언약을 상기시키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 당시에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대부분이 유다의 지도자들이었고 제사장들, 그리고 정치적으로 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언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조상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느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이 약속이었는데요. 근데 이 언약은 일방적인 약속이 아니고 조건부 언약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면, 순종하면 복을 주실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에 따른 대가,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인데요. 그런데 유다의 지도자들, 제사장들, 귀족들, 또 정치적으로 힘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언약을 무시합니다. 형식적으로 종교 생활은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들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실제의 삶은 우상을 따랐고요. 자기 욕망에 따라 살아갔습니다. 그런 유다에 있는 지도자들에게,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8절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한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그 기도를 듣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종교 지도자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이 아니지요. 또 권력 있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순종한 그 결과는 하나님께 외면을 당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예루살렘 중심부에 살던, 권력의 가장 중심부에 살던 이 권력자들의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의 힘과 자기의 지위에 기대어 하나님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후반부에 아나돗 사람들의 죄악을 지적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아나돗은요, 되게 낯선 지명인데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아나돗은 제사장들이 사는 작은 마을이었고요. 또 이제 예레미야가 태어난 곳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우리 21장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1장 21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아멘.
도대체 왜 고향 사람들이, 예레미야 고향인 아나돗 사람들이 자신들의 친족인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한 것일까요? 이 아나돗이라는 이름을 우리가 많이 성경에서 이렇게 많이 듣지는 못하는 그런 곳인데요. 우리가 이것을 알려면 아나돗이라는 곳에 대해서 조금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 왕 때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있었지요. 그 사람이 다윗의 말년에 아도니야가 이제 왕이 되려고 할 때 그 반역에 가담을 했다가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된 뒤에 아비아달을 죽이지 않고 아나돗이라는 지역으로 유배를 보내버립니다. 그래서 아나돗에는 아비아달 제사장들의 후예들이 살게 된, 그때부터 살아가게 된 땅인데요. 아나돗 사람들 입장에서는 선조들 때부터 이제 권력에 밀려났지요. 그래서 아나돗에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던 힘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나돗 출신인 예레미야가 권력 집단인 예루살렘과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레미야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예레미야는 잘못한 게 없죠. 그냥 하나님께서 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을 권력 집단에 가서 담대하게 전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아나돗 사람들은 생각한 거죠. 예레미야가 유다의 지도자들을, 권력자들을 비판하면 자신들에게 불똥이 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괜히 예레미야 때문에 지금 잘 살고 있었는데 긁어 부스럼을 막 만드는 것 같은 거지요. 그래서 예레미야 때문에 이 고향 아나돗, 자기들의 안전까지, 우리 안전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우리의 안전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 위기감이 든 거예요. 무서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21절에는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표현은 우리가 예레미야 너를 죽이고 싶지 않아. 그런데 네가 계속 이렇게 그 지도자들한테 가서 경고의 말씀을 전하잖아. 그러면 우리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널 죽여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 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우리가 예전 일제강점기 때 동네에 마을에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이제 사람들이 무서워서 그 사람이 잡히면 마을 전체가 몰살당할까 봐 무서워서 밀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이런 것과 지금 비슷한 상황인 것입니다. 아나돗 사람들은 강자가 아니지요. 그리고 그곳은 시골의 작은 마을이고 소수 공동체입니다. 정치적인 힘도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의 안전을, 자기들의 안정감을 하나님께 두지 않았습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자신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보다 유다의 권력자들이, 힘 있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처음에 나누었던 권력 있는 자들의 불신앙과 똑같이 하나님을 불신앙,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마음은 권력의 중심에 있던 그 사람들과 같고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도 그냥 두시지 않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11장 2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아멘. 예루살렘 중심에 살던 권력자들도 또 작은 마을 아나돗이라는 시골에 살던 힘없는 약자들도 결국 이들 모두의 죄는 한 가지였습니다. 그게 무엇이었지요? 불신앙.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그리고 안정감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거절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강자와 약자, 이 죄의 근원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너는 내 말씀을 믿느냐? 너는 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이것이 단 한 가지 하나님의 기준인 것입니다. 처음에 여쭤봤지요. 우리 오늘 뭐 하러 오셨지요? 기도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당황스럽게도 하나님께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우리가 지금 말씀에서 나누었지만 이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 11장의 말씀을 보고 있는, 말씀을 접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너는 하나님인 나를 믿고 있느냐? 너는 내 말씀을 따라가며 순종하고 있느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의 눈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죄인인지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강한 자든 약한 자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곳이 바로 죄의 시작인 것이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내 삶을 드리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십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나는 외적인 조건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중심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겸손히 내 믿음을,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니 하나님은 강자와 약자를 보실 때 세상의 기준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없는지 그 기준으로 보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진짜 죄는 불신앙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중심을 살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아버지 앞에 온전히, 말씀 앞에 온전히 비추어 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